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정보는 스플래툰3 출시와 함께 예약 판매 일정 및 조기 구입 특전 정보입니다. 에디션에 관한 정보는 제가 전에 만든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존 에디션의 예약 판매 기간은 7월 22일부터 시작되었으며 이번에 에디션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혼동이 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패키지는 일반 패키지 버전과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로 출시가 됩니다. 출시일은 일반 패키지 버전은 9월 9일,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는 에디션 출시일과 같은 8월 26일입니다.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는 일찍 수령하시더라도 실질적인 플레이는 정식 출시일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인 조기 구입 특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기 구입 특전은 구매처별로 다르게 제공됩니다. 먼저 키링입니다. 키링은 옥션, 지마켓, 위메프, 티몬, 대형 온라인 쇼핑몰, NM마켓 및 대원샵 용산아이파크몰 대원샵의 전국 게임 전문점에서 구입 시 증정됩니다. 다음으로 데스크패드입니다. 홈플러스 온라인 쇼핑몰 및 전점, 롯데하이마트 온라인 쇼핑몰 및 일부 지점, 마켓컬리, 카카오 선물하기, 원스토어, 소프라노몰에서 구입 시 증정됩니다. 다음으로 스틸북과 드라이백입니다. 토이저러스몰, 손오공 e샵, 손오공 오십몰, 손오공 N샵에서 구입 시 증정됩니다. 두 제품 다 제공되는 건 아니고 스틸북은 패키지 버전을 예약 구매한 고객에게 증정되며 드라이백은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를 구매한 고객에게 증정됩니다. 패키지 버전을 구매하더라도 재고가 소진될 경우 드라이백이 증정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BBQ 피크닉 체어와 클리어 에코백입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각 점포, 온라인 쇼핑몰 SSG컴 29CM에서 구입 시 증정됩니다. 마찬가지로 두 제품 모두 제공되는 것은 아니고 BBQ 피크닉 체어는 패키지 버전을 예약 구매한 고객에게 증정되며 클리어 에코백은 닌텐도스위치 스플래툰3 에디션을 예약 구매한 고객에게 증정됩니다. 본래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는 증정 대상이 아니지만 이마트에서 닌텐도스위치 스플래툰3 에디션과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를 함께 예약 구매한 고객에게는 두 제품 모두 제공됩니다. 추가로 판매처에 상관없이 닌텐도스위치 스플래툰3 에디션과 다운로드 번호 동봉 패키지를 함께 예약 구매한 고객에게는 스플래툰3 투명 스티커가 제공됩니다. 기존 영상에서 다룬 스플래툰3 에디션과 프로컨트롤러 스플래툰3 에디션, 휴대용케이스 스플래툰3 에디션도 7월 22일부터 예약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출고일은 8월 26일입니다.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만큼 다양한 에디션과 조기 구입 특전이 제공되네요. 저는 조기 구입 특전 중에는 스틸북이 제일 탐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